그리스 신화를 예술로 만나다. 그림으로 읽는 헤라클레스의 12과업 괴력의 영웅신들의 시험대에 서다. 그리스 신화 속 헤라클레스는 태어날 때부터 비범한 운명을 짊어진 존재였다. 그는 신들의 왕 제우스와 인간 알크메네 사이에서 태어난 반신반인으로 신적 힘과 인간적 나약함을 동시에 지녔다. 그러나 그의 삶은 순탄치 않았다. 제우스의 아내 헤라는 남편의 외도로 태어난 아이를 증오하며 갓난아이였던 헤라클레스의 요람에 독살을 풀어넣는 등 끊임없는 방해와 복수를 이어갔다. 성인이 된 헤라클레스는 가정을 꾸리며 평온한 삶을 맞이하는 듯했지만 헤라의 저주는 결국 비극으로 이어졌다. 광기에 휩싸여 자신의 두 아들을 스스로 죽이는 끔찍한 사건을 겪은 그는 속죄를 위해 신탁에 따라 왕의 명령을 수행하게 된다. 이것이 바로 인류 역사상 가장 유명한 12과업의 시작이었다. 단순한 무용담이 아니라 인간적 죄와 고난을 극복하기 위한 시련이자 구원의 여정이었던 것이다. 명화 속에 담긴 헤라클레스의 전투와 시련. 헤라클레스의 12과업은 단순한 신화적 서사가 아니라 시대를 초월해 예술가들에게 무궁무진한 영감을 주었다. 가장 잘 알려진 장면은 네메아의 사자와의 대결이다. 물리칠 수 없는 괴수를 맨손으로 제압하는 그의 모습은 힘과 용기의 상징으로 그려졌다. 또 다른 과업인 레르네의 히드라와의 싸움은 여러 머리를 자를수록 다시 돋아나는 괴물과의 격투를 통해 끊임없는 재난과 도전의 상징으로 해석됐다. 르네상스 시대 화가들은 헤라클레스를 근육질의 영웅으로 형상화하며 인간 육체의 이상미를 보여주었다. 루벤스의 회화 속 헤라클레스는 폭발적인 에너지와 긴장감을 담고 있으며 프랑스 조각가 보댕은 그를 섬세한 비례와 균형미로 표현했다. 각각의 예술 작품은 단순한 영웅담이 아니라 그 시대가 바라본 인간과 신권력과 구원의 상징적 의미를 담아내고 있다. 예술로 되살아난 신화박물관 속 영웅 이야기. 오늘날 우리는 미술관이나 박물관에서 명화와 조각을 통해 이 고대 신화를 직접 만난다. 마치 신전 속에 들어선 듯 거대한 캔버스 위에 펼쳐진 전투 장면은 독자들을 신화의 현장으로 이끈다. 특히 명화 속의 영웅 이야기와 같은 책은 단순히 텍스트로 읽는 신화가 아니라 시각적 경험을 통해 신화적 상상력을 체감하게 해준다. 예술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 고대인의 상징과 메시지를 오늘날에도 생생히 전달한다. 아이들이 책장을 넘기며 거대한 괴물과 맞서는 영웅의 모습을 본다면 단순한 신화가 아니라 살아있는 이야기로 느껴질 것이다.
이는 단순한 전설의 기록이 아니라 교육적, 문화적 자산으로서 신화의 지속적인 생명력을 입증한다. 고난을 넘어선 인간적 구원과 영원한 전설. 헤라클레스의 이야기는 단순한 힘자랑의 전설이 아니다. 그는 신적 능력을 지녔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적인 약점과 죄를 안고 살아간 인물이다. 영웅임에도 고난을 피할 수 없었고 자신의 잘못을 씻기 위해 끝없는 시련을 견뎌야 했다. 이러한 서사는 결국 인간 존재의 본질을 되돌아보게 한다. 예술 속에서 재현된 헤라클레스는 단순한 영웅적 상징을 넘어 인간의 고통과 구원의 가능성을 보여준다. 고난 속에서도 희망을 찾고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는 힘은 오늘날 대중문화 속 히어로들에게까지 이어진다. 영화, 만화, 게임 속 슈퍼히어로들은 모두 어딘가에서 헤라클레스의 후예다. 고대 그리스에서 시작된 신화는 수천 년을 넘어 여전히 현대인에게 영감을 준다. 헤라클레스의 12과업은 결국 인간이 맞닥뜨린 삶의 시련과 극복의 서사를 예술로 증명한 이야기다. 신화가 예술과 결합할 때 영웅의 이야기는 단순한 과거의 전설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 모두에게 울림을 주는 살아있는 교훈이 된다.